<laughs> 진짜 말하면 안 된다. <laughs> 어?
왜?
녹화하고 있다고.
그게 더 자연스럽잖아.
어?
적들이 스파이크를
그 무슨 소리니 중력 중력아? <laughs>
<laughs> 일로 와봐.
아니 감도가 와 일로.
A를 막아볼 거야.
어.
자, B를 눌러서
어.
경영, 경영 보호막에 벽을 사볼래?
벽이 없어 나는.
어, A를 와야 돼. 거긴 B지롱.
난 세이지가 아니지롱. <laughs>
뭐야? 소바였어?
나 아까 못 먹었잖아.
아, 그러네. 그럼 고스트의 충격 화살 두 발 사자.
응. 어 이미 나왔는데.
그래? 그러면 우클릭으로 팔 수 있어. 갑옷을 팔고 고스트.
어 못했다.
짝값도 나쁘지 않아. 화살을 이 키를 꾹 눌러서 여기에다 한번 꼽아봐.
앞쪽을 정찰한다.
이거 줌 없나?
응, 줌 없다.
아.
줌 있는 총은 따로 있다. 비싼 총. 미드로 오네요. 저 미니맵을 보면은 빨간 핑 있죠. 미투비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쉬프트 누르면 뛰는 거 아니가?
옴? 아니야. 어, 뭐야. 씨티 먹혀있다?
뭘 먹었다고?
씨티. 우리 집에 여기 있어. 핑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거기. 왼쪽. 뛰는 건 없고 그냥 걷는 거랑 똑같아.
어 어딨노?
B를 간 것 같아.
B?
어, B.
아!
움직이면서 쐈대요.
아니 저기 앞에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서 쏘노?
<laughs>
네 자신을 잊지 마, 오멘. 넌 괴물이 아닌
그래서 의립다.
B 눌러서 뭐 사?
인간이야.
이번엔 사면 안 돼. 우리가 졌기 때문에 돈을 모아서 다음 라에 돈을 써야 돼.
아. 아.
응.
너 총이 딱 총인데?
응.
그냥
전라도 딱총 썼지만 이번 라도 딱총이야.
아 감도가 이상한 것 같 너무 느리다. 근데 쉬프트 누르니까 느려지는데? 발소리 안 내는 건가?
어, 시프트 누르면 어, 걷는 거.
아.
컨트롤이 앉는 거.
안 나가진다. 이게 뭔데?
<laughs>
이게 안 나가죠?
충전이 필요해.
안 나가진다고?
아 안 안 나. 아 위에가 막혀있네.
그거 깰 수 있다.
E로 똑같이 쓸까?
어, 이를 요, 요 닦고 와봐.
시야 확보 중.
어?
시야 확보 중!
어? 자, 발소리 내지 말고 와봐.
응.
우린 A를 밀 거야.
응.
뒤를 잡아볼게요.
네.
발견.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대.
상대가 어디 있는지 모를 땐
치유해줄게.
응.
숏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해야 돼.
쇼, 쇼, 쇼?
어. 여기가 A 숏이거든? 상대 mid에 보였다. mid 이 차.
이쪽이야.
응.
ping에 있었어. 나 따라와봐.
응. 오케이 번호.
여기 보면은 빨강 색깔이 저기야.
아.
아! 죽었어! 같이 싸워줘! Nice!
어! 내, 내가 쏜 거 아닌데?
권총 주워! 내 권총 주워!
재장전 중.
어떻게 주, 어떻게 주, F.
가서 F, F, F.
어, 주, 못 주웠어.
할머니 말씀이 맞네. 잡초를 없애긴 힘들구나.
괜찮아. B 눌러서 이제 밴달이나 팬텀을 사고 큰 갑옷의 스킬을 다 사.
스펙터 사면 안 돼?
사도 돼. 근데 스펙터는 보통 안 사는 게 이제 머리가 한 방에 안 죽어.
응. 음, 어차피 머리 못 맞춰.
음. 못 맞출 건 팬텀 써도 돼.
음.
자,
나 이 스킬 어디다 써?
이 스킬? 이 스킬 A main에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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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죽었어. 쐈어?
어우!
까비! 정네 잘하네.
아군이 한 명 남았. 무결점 플레이.
멈춰서 쓰는, 쏘는 게 좀 어렵다.
음.
오버워치는 그런 거 안 썼는데.
내 그림자로 널 숨겨주마.
그러면 또 큰 거 사?
멈춰가지고 좀 어... 이번에는 아끼는 라운드 너 돈이 많잖아.
어.
이럴 때는 나눔을 해주면 돼.
구매.
고마워.
레전드인 거지. 그럼 짝갑에 너도 이제 작은 총, 어 작은 갑옷?
그리고 난 보호막? 작은 갑옷?
어, 셰리프나 스팅어.
준비해.
셰리프.
그렇지. 그건 무조건 머리를 쏴야 되는 권총이야.
와우! 큰일 났구만.
머리를 쏘면 한 방이야.
와우.
그리고 이를 여기로 와볼래? 정확하게 ping을 찍어줄게. 여기 벽에다가 쏘는 거야.
어.
발소리 내지 말고 이를 눌러서 쏴.
앞쪽 정찰 중.
원래 보통 이렇게 좀 엄청 가까이서 쏘면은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응.
여기 오는 걸 봐봐.
이쪽이야.
어.
어머. 상대 mid로 들어왔어. 그럼 움직이자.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드가 어딘데?
mid는 B로 왔어. B ping 찍어줬어.
오케이.
스파이크 설치.
파이크 설치? 어떻게?
오른쪽으로 가. 저기 있어.
아!
무결점 플레이.
<laughs>
<laughs>
활과 화살이 좀 구식이긴 하지.
어떡해?
잘하고 있어.
하지만 가끔은 구식이 먹힌다고.
B를 누르고 총을 사고 큰 갑옷, 큰 총을 사면 돼.
스펙터. 밑에 스킬은 안 사나?
스킬도 항상 다 사야 돼. 자, 일로 와볼래?
어.
재장전 중.
어디? 어디? 어, 어.
시작하면서 움직이면서 템을 사야 돼.
숨쉬지 마시고.
음.
이러면 이제 늦게 출발하거든. 상대가 들어오면은 막을 수가 없어.
음.
지역시야 확보.
재장전 중.
큐, 큐는 뭐지?
드론 한번 C 눌러서 여기서 써봐.
응.
C를 눌러서 앞으로 보내봐. C, C를 그렇게 쏘면 너 또 죽었어 방금.
날아볼까?
어?
어, 그렇게 쏘면 나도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몸을 내밀고 쓰는 게 아니라 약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응.
요런 데서 벽에 딱 붙어서 드론을 먼저 날려서 상대 위치를 살펴주는.
음. 아.
그치?
어려워.
맞아.
오! 뭐야? 저거 뭐야?
저건 이제 불독은
자, 다시 시작하자.
어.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
세 발씩 나가. 우클릭을 하고 쏘면.
이거 그러면 큰 보호막이랑
그치?
스펙터 드론 하고 글로 가.
앞쪽을 정찰한다.
여기서 C
드론 간다.
그렇지.
드론 발사. 어디?
그럼 여기 없지. 그러면 이제 B나 mid.
어, 멀미 나는 것 같아. B나 mid.
오른쪽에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죽여줬다. 어, 있다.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쳤어. <laughs>
<laughs>
어려워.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주자.
그럼 우리가 B로 가자. 우린 A 답도 없는 걸 느꼈으니까.
응. 그러면 보호막이랑
그럼 이제 짜, 작은 총을 사.
고스트?
아니 그 작은 갑옷 나올 작은, 작은 갑옷에 셰리프 정도 사면 될 것 같은데 그 돈이면. 다음 라운드에 삼천구백 원이 나오는 게 중요해.
우리 팀이 내 총을 먹고 쬐어.
음.
내가 뜯어왔어.
그러면
중앙에서 적 다수 발견.
이런 비 어, 그 총 화살 어떻어?
어, 위로 가야 되는데 못 갈 것 같으니까 우리가 A로 가볼까?
응.
재장전 중.
미드에 온 것 같은데?
정찰 중. 적을 발견했다.
발견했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기 있다.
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쏴줘, 같이 쏴줘. 도망가면 안 돼.
어, 알겠어.
재장.
어.
수비 시작 지점.
어, 저 뭐야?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나 소리가 두 번 들린다 했더니 화공을 보고 있구만.
화공 끌게.
좋아.
여기서 뭐 사야 돼?
이제 돈이 삼천구백 원이 넘었잖아. 그러면 걔네를 사면 돼.
응. 큰 거랑
긴총.
밴달.
스펙터를 사면은 발전이 안 되니까. 그렇지, 밴달을 사는 거야. 무조건 머리를 맞춰. 밴달은 머리를 맞추기 위해 태어났어.
어, 이거 줌하고 쏘면 안 돼?
줌하고 쏴도 돼, 원거리는.
어.
두 발씩 끊었어.
시야 확보 중.
벽에 붙어서 C를 누르고 보낸
아니.
드론 출격.
다음에 조정이 와 이리 어렵노?
숏 조심해. 숏 뒤 왔던데.
어.
핑 찍어줬어.
있다, 있다. 아, 죽었어. 한 대 맞췄는데.
시돈 좋았어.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나이스!
개멋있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이러면 막은 거야.
왜 이렇게 잘해?
어?
명심해. 총 맞으면 아프다.
아니야, 아니야. 간만에 해가지고.
큰 갑옷 그리고 밴달 못
돈 필요해.
그렇지.
쏴.
큰, 긴 총이 안 나오니까 여기 줄게.
어디?
사줬어. 내가 총 줬어.
아!
응.
고마워.
응.
돈 좀 벌어줘.
Q를 한 번도 못 써봤네.
<coughs>
내가 찾아내지.
Q는 거기에 전기가 터져.
지역 시야 확보.
음.
날아볼까?
음, mid에 둘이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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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찍었어?
어, 어, 드론으로 보였어.
발, 발소리 내면 안 돼. 발소리 내면 안 돼.
어, 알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오, 나이스!
나이스!
이건 무슨 총이야? 밴달?
어, 이거는 밴달.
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
총 발견.
걱정 마. 분명 너도 쓸모가 있을 테니.
이거 사줄 사람 있어?
어?
그럼 갑옷을 사야 되나?
갑옷 안 까였으면 갑옷 사면 돼.
저거 사줘야 돼?
돈이 많으면?
하지만 사주기 싫어. <laughs> 안 사줄래.
그럼 안 사주면 돼. 어...
앞쪽 정찰 중.
총소리. 어? 죽었는데? 어, 애들 다 죽었다.
우리 팀 다 죽었어?
어.
나도 죽었나? 살아있네?
아니, 안 죽었어.
B에서 죽었어?
어, 여기 X 표제.
오케이. 거기로 가봐. 아니면 C 있어? 드론?
어, C요?
어, C키를 눌렀을 때 드론이 나와?
저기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가 드론이야.
어.
응.
죽기 전에 죽이는 거야. 알겠지?
그럼 큰 갑옷이랑 밴달.
응. 잘했어. 스킬들은 다 사고 있지?
응.
드론이랑 이런 거는 우리 팀 갈 때 써주는 느낌으로 쓰고, E를 이제 계속 여기에 꼽아서 아무도 안 오잖아.
어. 응.
여기.
이쪽으로 와서
응.
사냥할 시작.
이제 여기 위에다 꼽아서 상대 오는 곳에 한번 E를, E를 쓰고 E를 누르고 E를 누르고 E를 누르고 요 자리에서 여기로 까볼래?
장난
여기로?
시작과 동시에 바로 까야 돼.
끝이야. 넌 죽었어.
지금 바로 까야 돼.
쪽을 정찰한다.
걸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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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자 봐봐. 일로 와봐봐.
응.
여기서 시작을 하면 요 자리에 있으면 여기가 보이잖아.
응. 응.
총 쏘는데 여기 상대가 올 수 있으니까 여기에
응.
재장전 중.
화살을 까서 이제 상대가 오는지 체크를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좋아.
그러면 C를 누르고 드론 써서.
간다.
시야를.
아니지 아니지. 없으니까 안 써도 되지.
아, 맞네.
그렇지.
써버렸다.
괜찮아. A main clear니까 mid에 둘.
응.
오른쪽을 보면 둘이 있을 거야. 그렇지.
죽였어.
한 오른쪽으로 들어갔다 소리가.
응.
오른쪽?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비. 방금 샷 괜찮았어.
어, 처음 죽여봤어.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저리 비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잠시 정신을 잃었었군.
이게 게임이 십이 라운드 동안 첫 번째는 시작을 하는데 십삼 라운드를 먼저 따는 팀이 이기고 공수 교대가 일어나.
응.
우리가 지금 수비니까 이제 다음 라운드 되면 이제 우리가 공격이 되는 거야.
응. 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터진다.
아니, 소리가 삑삑삑삑 할 때 터지는 거야.
오. 오, <laughs> 귀여워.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응.
그러면 이거 사고, 밴달 사고, 이거 사고.
전부 사라고.
B. 어, 못 사준다, 저. 돈을 어떻게 보내줘?
B를 눌러서 구매해주면 돼.
어.
돈을 주는 건 없고 총을 사주는 거야.
어.
아야, 숏 온다?
아!
<laughs> 쏠 때 왼쪽 따당, 오른쪽 따당.
음.
그 정도만 해도 상대가 맞추기 힘들어할 거야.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오, 나이스.
재장전 중.
공수 교대.
이제 그 처음엔 그냥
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절대 방심하지 말자고.
걔는 어차피 팀 오인 큐 아니니까 고스트의 그거 사.
응.
고스트의 그거 충격 화살 두 개. 고스트는 오백 원짜리 권총.
응, 갔어. 총, 칼, 칼질은 어떻게 해?
무기다.
좌클릭 삼 번 누르고.
어.
동생이 널 위해서.
응.
오!
<laughs>
가자 가자.
어, 뭐야?
재장전 중.
어.
피를 먹으면 체력이 차서 빨리 가서 죽여줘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한 대 맞췄는데.
<laughs>
<laughs> 너무 어렵다. 오버워치랑 진짜 다른 게임이구나.
어떻게든 끝까지 버티라고.
그치, 완전 다르지.
그러면 여기서 뭐 사지? 까빠?
음, 사면 안 돼.
아.
재장전 중.
여기서 E 쭉 누르다가 바로 쏴? 틀로 쏘나?
음, 이게 소바는 알려주기가 어려운 게 각 화살로 다 쏴야 돼서
응.
놈들을 추적하자.
느낌대로 해봐 계속.
응.
음. 이게 저 사이트를 넘겨야 돼. 저 위로 벽에 딱 맞춰야 돼서.
응.
찌릿할 거다.
바로 죽었네.
이쪽이야.
동반자가 처치됐다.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대 맞췄는데.
근데 긴 총이라.
나 근데 중력 있고 닉 달고 있어서 어떡해? <laughs>
<laughs> 괜찮아.
아, 죽음의 교향곡이 울리겠군. 걱정하지 마. 익숙해질 테니까. 재장전 중.
이거 어떡? 그러면 이제 큰 보호막?
응, 큰 보호막에 긴 총.
벤달.
그렇지. 여기로 와서 <clears throat> 드론을 바로 까서 오른쪽으로 넣어볼래? 그래서 발소리 내지 말고. 오케이.
날아볼까?
음, 좋아. 이쪽으로 쭉 넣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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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좋아.
있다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눈을 가리지. 잘 안 보일 거다.
어.
전기 충격! 찌릿할 거다.
아, 눈뽕 눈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장 쪽에 있었다.
바다. 여기야. 이쪽이야.
아야.
절로.
여기야. 지나간다.
이를 눌러서.
응.
아니 왼쪽 소리 났다. 왼쪽 소리 났다. 왼쪽 소리 났다. 왼쪽 총 들어야 돼. 총 들어야 돼. 총 들어야 돼. 총 들어야 돼.
시야 확보 중.
총 들어야 돼. 총 들어야 돼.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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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스파이크 설치.
어디 어디?
핑 찍었어. 핑 찍었어. 왼쪽에 핑 찍었어.
왼쪽에?
자, 왼쪽 눈을 뜨고 왼, 왼쪽을 보면 미니맵에 핑이 보여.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좋아 좋아. 잘했어.
어?
어이, 싸움 아직 안 끝났다고.
처음은 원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어. 어려워. <laughs>
<laughs>
너무 어려워. 하나도 모르겠다.
간다.
내가 저들의 악몽이 되리라.
재장전 중.
지역 시야 확보.
중앙에서 적 발견.
어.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치유해줄게. 재장전 중. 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상대가 다 튀어나와서 이겼어.
당당히 나서자.
어.
우린 발로란트.
맞아.
우리는 전사들이다.
<laughs> 어! 맞아. 그래. 그거야. 어?
응?
어려워. <laughs>
<laughs>
그래서 바로 드론?
게임, 게임이 처음 하면 어려워.
드론 출격.
드론 출격. 여기 네온이 뭔가를 깔았어.
오겠다. 네온이 숨어 있을 거야, 거기에.
어. 네온이 뭔가를 깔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쐈어. 죽였는데?
미드에 있어, 미드에. 미니맵에 보면 오른쪽에 시장?
어.
오른쪽 위에? 어어어어. 소리 냈어? 그럼 상대가 너 위치를 알 거야?
어.
거기서 왼쪽?
왼쪽?
어어, 거기 있었어?
여기?
지금 에임이 바닥이야? 좋아? 그렇지? 위에 대고.
어, 어, 이, 이겼다.
야! 좋았다.
어, 좋았다.
어.
공짜 사격 연습이잖아. 나의 환영이 저기요.
어, 나 구천 원 있다.
부잔데?
사줄게.
좋아. 밴다 어떻게 생겼어 있어. 자, 이쁜 스킨. <clears throat>
어, 고마워요.
네.
나 손 떨려.
응.
날아볼까?
날아볼까? 걸로 가야 돼?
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는데? 어, 이겼네. 어, 나이스.
나이스!
저들은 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
<laughs> 나 나이스. 나 돈이, 돈이 또 많아.
잘했어. 어, 그럼 가끔 쇼티, 현대인의 필수품 쇼티를 하나씩 사면 돼.
쇼티.
응.
어. 이거 사고, 이번엔 여기로 드론을 보내볼까?
드론 간다.
드론 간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어? 어?
살려줄 수 있겠어, 나?
어떻게 살려줘?
좋아, 우리 팀이 살려줬어, 날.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이겼어.
좋았어!
어.
잘했어!
나 아무것도, <laughs> 나 아무것도 안
매치 포인트.
이번 전투만 이기면 간다.
했는데.
그게 포인트야.
<laughs> 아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러면서 느는 거야.
어. 나이스.
응.
맞아. 어. 이거부터 절로 쏴.
좋아. 쏴버려.
시야를 훔치겠어.
앞쪽 정찰 중.
시야를 훔쳐주지.
찾았다.
찾았다. 아! 뒤다, 뒤다, 뒤다. 여기 뒤에서 왔다.
저런, 뒤에서 왔구만.
응. 와, 이번 한 번 안 보냈는데 그거 뒤에서 오네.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둘이 잘 노는 거지.
이겼다.
공격팀 승리.
잘했어.
어.
잘하네.
아, 녹화, 녹화 여기까지.